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네, 다육이가 방울방울 키핑장 내에 위치하고 있는 예운화분 부경점, 네, 다육이가 방울방울, 네, 방울이가 이렇게 예운 화분을 새롭게 입고해 가지고요, 예운 화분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취급점을 오픈했습니다. 어제부터 여러분들께 쭉 이제 어, 예운 화분에 구비되어져 있는 종류별로 하나씩 하나씩 차례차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어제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예운 화분도 올려드렸고요. 또 오늘은 십일 번부터 여러분들께 하나씩 이렇게 차례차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멀리 계시지 않고 근처 인근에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예, 다육이가 방울방울 키핑장 찾아오시면 영상에서보다 더 많고 다양한 화분들을 직접 보시면서 하나씩 이쁜 색깔로 또 이쁜 디자인으로 이렇게 골라서 골라서 한번 선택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찾아오실 길은 내비에 네이버나 어, 네이버 지도나 혹은 티맵 그리고 카카오맵 요런 데 이제 다육이가 방울방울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지도가 떡 뜨고요. 찾아오실 길은 김해시 칠산로 이백십 번 길 백이십팔 다시 칠십육 번지입니다. 네, 김해시 칠산로 이백십 번 길 백이십팔 다시 칠십육 번지로 내비 찍고 찾아오시면 되고요. 아, 직접 찾아오시면은 저와 함께 화분들도 구경하시고 직접 고르시기도 하고요. 또 매니아님들 키우시는 다육이도 함께 구경하면서 또 즐거운 시간들 가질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 또 자리를 이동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소개시켜 드릴 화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국민이 또 조그만한 아가들, 군생들 요런 것들, 어, 심기 좋은 그런 화분들로, 네, 그리고 아주 가성비 좋고 착하고 이쁜 화분들로 준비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약간 군생이거나 혹은 요런 소형 창부터 중형 창까지 창들이 심기 좋은 화분, 창 화분이라고도 표현들을 하시던데요. 이렇게 창들을 심기에 적합하고 또 혹은 얼굴들을 다글다글 여러 개 붙이고 있는 군생들을 심기에 좋은 이런 화분들로 한번 모아 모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제 이어서 예운 십일 번부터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릴까 싶네요. 예운 십일 번이고요. 예운 십일 번은 예, 원형의 소형 화분으로서 화분 다리는 이렇게 세 개 붙어 있고요. 개구리 앞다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물구멍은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저도 이렇게 하나의 오늘 식재를 해봤는데요. 새롭게 들어온 신상아가 뭉크입니다. 조금 음, 작고요. 사이즈 작고 귀엽고 앙증맞은 이런 아가들, 여러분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큰 대형의 아가들보다 이렇게 소형이거나 중형의 창들, 이런 아가들을 많이 주로 키우시는데요. 요런 소형 창들 식재하시기에 딱 적합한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어서 저도 이렇게 이제 샘플로 한번 심어 봤습니다. 요 아이는 뭉크이고요. 뽀샤시한 색감이 정말 이쁘죠.
이렇게 투톤으로 아주 빛나는 이런 아가들을 우리 예운 화분 십일 번 화분에 식재를 해봤더니 아, 우리 뭉크가 더 빛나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예운 십일 번 사이즈부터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가로 길이가요, 외경으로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네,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소형창들, 네, 아가 자구들 키워내서 조금 조그만한 아가들 귀엽게 앙증맞게 심어줄 수 있는, 네, 그런 화분이 되겠네요. 네, 색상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색, 그리고 네, 붉은색, 그리고 연두색, 또 청록색, 이렇게 요 색깔이 참 매력적이네요. 아주 까만 색깔로 빛나는데요. 뒤쪽에 요 화분도 저렇게 검은색 톤을 쫙 깔고 있는 그런 색인데 아주 예쁜 그런 색감인데 어떤 아이를 심어도 참 잘 받아줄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검은색 톤에 보라색이 포인트로 되어져 있는 이런 컬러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고, 네, 흰 색깔도 있습니다. 요런 컬러는 다양하게 있는데요. 요거 예운 십일 번은 하나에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귀엽고 앙증맞게 심을 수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네요. 예운 십일 번 하나에 낱개 구매하시면 만 이천 원이고요. 요렇게 오 종 세트로 구매하시면, 네, 오 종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께는 역시 네, 방울토 삼 킬로그램 함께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 봄 분갈이 하기 위해서 이제 다육이 전용 흙들 많이 구비하시는데요. 자, 올 봄에는 여러분들 흙 별도로 사지 마시고요. 예운 화분 구매하시고, 네, 방울토로 아가들 예쁘게 봄 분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운 십일 번입니다. 네, 다음 예운 십이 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운 십이 번도 요런 소형 창들 심거나 또 조그마한 군생 아가들 심기에 딱 좋은 그런 화분인데요. 둥근, 네, 원형의 화분이고요. 납작하게 생긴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납작한 화분들이 창들 심기에 참 좋은 그런 화분이라 오늘 창 심기 좋은 화분에 요렇게 제가 한번 뽑아봤네요. 예운 십이 번이고요. 사이즈 한번 알아볼게요. 네, 가로 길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네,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네, 그런 화분입니다. 둥근 원형이고요. 다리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조각으로 이렇게 통풍구를 딱, 어, 깎아내서 이렇게 만든, 어, 화분 다리를 하고 있습니다. 둥근 원형이고요. 네, 이렇게 하나씩 낱개 구매하시면은 만 오천 원이 되겠고요. 오 종 세트로 구매하시면 역시 방울토 삼 킬로그램와 함께 선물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예운 십이 번입니다. 다음 예운 십삼 번인데요. 네, 예운 십이 번과 네, 생긴 모양은 똑같이 생긴 그런 화분인데 요거는 조금 작은, 네, 아기분이고 조금 큰 언니분입니다. 이렇게 조금 큰 그런 화분인데, 네, 예운 십삼 번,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가로 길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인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는 이제 중형의 창들 심으시면 되겠죠. 제가 요렇게 샘플로 한번 심어봤는데요. 요 녀석은 네, 러브미 젤리라는 그런 아가입니다. 러브미 젤리를 식재했더니 요렇게 이쁩니다. 네, 플라스틱 포트에 있던 아가를, 네, 저희가 여기서 매장에서 삼만 원에 판매하는 그런 아가인데 러브미 젤리를 예, 예운 십삼 번에다가 식재를 했더니 이렇게 빛이 나네요. 네, 색상도 다양하게 있죠. 네, 붉은색, 보라색, 그리고 뭐 흰색, 노란색, 검은색, 네, 청록색, 또 초록색까지 색상은 다양하게 있고요. 네, 예운 십삼 번은 하나씩 낱개로 구매하시면 하나에 만 팔천 원이 되겠고요. 오 종 세트 구매하시는 분께는 역시 방울토 삼 킬로그램, 네, 함께 선물 드립니다. 삼 킬로그램 정도면은 요런 화분 다 채워서 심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양이 흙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봄 분갈이 흙 별도로 사지 마시고요. 예쁜 예운 화분, 네, 구매하셔가지고 예쁜 아가들 심어주시고, 네, 방울토로 아주 이쁘게 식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예운 십사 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예운 십사 번도 이렇게 개구리를 다리를 하고 있고요. 아주 창심기 좋은 그런 화분 모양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 창심기 좋은 화분들 속에 이렇게 또 골라서 데리고 나와 봤습니다. 색상은 다양하게 있고요. 이렇게 버블버블 버블 유약으로, 네, 거품이 톡톡 터져서 이렇게 입체감을 살려가고 있는, 네, 예운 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아, 개구리 다리로 이렇게 발 세 개 붙어 있고요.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네, 예운 십사 번 사이즈 알아볼게요. 네, 가로 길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인 그런 화분입니다. 네, 색상 다양하게 있죠. 흰색, 브라운색, 네, 요렇게 연두색, 노란색, 또 청바지 색깔, 빨간색 톤, 요렇게 요렇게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운 십사 번도 하나씩, 네, 요렇게 낱개 구매하시면 만 팔천 원 되겠고요. 오 종 세트 구매하시는 분께는 방울토 삼 킬로그램 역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뒤쪽으로 예운 십오 번이 되겠는데요. 예운 십사 번과 생긴 모양과 크기도 비슷한 똑같이 생긴 그런 화분입니다. 네, 십사 번은 이렇게 제가 버블버블 버블 기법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분리를 해봤고요. 십오 번은 예, 이렇게 반닥반닥 유약으로 되어져 있는, 네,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가격도 똑같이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요런 이제 중형의 창을 딱 갖다 놓고 있는데 요렇게 올려보시면은 사이즈가 딱 맞아요. 네, 예운 십오 번도 사이즈 한번 알아볼게요. 네, 가로 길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인, 네, 그런 화분입니다. 예운 십사 번, 예운 십오 번은 사이즈는 똑같고요. 네, 십사 번은 버블버블 버블로 되어 있다는 거, 십오 번은 반닥반닥 유약으로 되어 있다는 거, 요렇게 구분을 하겠습니다. 역시 십오 번도 하나에 낱개 구매하시면 만 팔천 원 되겠고요. 네, 오 종으로 세트 구매하시면 역시 방울토 삼 킬로그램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창심기 좋은 화분 마지막 번호 예운 십육 번입니다. 네, 예운 십육 번은 요렇게 역시 개구리 다리로 되어 있고요. 둥글고 납작한 원형의 화분인데 요 녀석은 특이하게, 네, 화분존이 요렇게 밖으로 돌출해서 안으로 싹 오므러진, 예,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명 비행접시 화분이라고 그러는데요.
비행접시 같이 그런 느낌이 나는 화분이라 비행접시 화분이라는 애칭을 붙여놓고 있는데요. 화분 전이 안으로 싹 오므러들면서 네, 이 화분 전 윗 면적이 아가들을 심어놓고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때, 네, 요 화분전이 아가들의 얼굴을 딱 받쳐주기 때문에 어, 우리 아가들 심어놔서 위에서 내려다 볼 때 창들은 특히 이렇게 위에서 살짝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런 감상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화분전이 납작하게 아가들 얼굴을 받쳐주기 때문에 우리 아가들이 더 이뻐 보인답니다. 네, 예운 십육 번이고요. 사이즈 한번 알아볼게요. 내경으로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내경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화분 끝에서 끝까지 외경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네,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인 그런 화분입니다. 네, 예운 십사 번, 십오 번과 비슷하게 높이를 함께하고 있고요. 요런 화분들이 네, 납작하니 화분 위에 창들 딱 올려주면은 잘 어울림직한 그런 화분이 되겠네요. 예, 역시 예운 십육 번도 하나 단품으로 구매하시면 만 팔천 원 되겠고요. 오 종 세트로 구매하실 경우에 방울토 삼 킬로그램 네, 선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많은 아이들 속에서 창심기에 적합한 화분, 둥근 원형의 납작한 화분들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봐드렸는데요. 어때요? 여러분들 요런 화분에 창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지 않나요? 네, 예쁜 화분 예운 화분, 착한 화분 예운 화분. 네, 방울이가 오늘 예운 화분, 네, 예운 십일 번부터 예운 십육 번까지 여러분들께 창심기 좋은 화분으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올 봄 분갈이는 예운 화분과 함께 방울토로 이쁜 아가들 예쁘게 심어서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네, 방울이 오늘 예운 화분 소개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방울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